안녕하세요. 안산해월당 화련신녀입니다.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던 두 번째 편은 뱀띠 운세, 상반기 운세를 한번 뽑아봤습니다. 2024년 갑진년 청룡의 해죠. 뱀띠들은 어떨까 궁금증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뱀띠분들은 호불호가 갈릴 것으로 보입니다. 일이 초반에는 풀리겠으나 자만과 자신감에 빠져서 놓치는 것들이 생겨서 망조가 들을 수도 있는 극과 극의 운을 조금 갖고 있습니다. 매사에 신중에 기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배신수, 이별수도 함께 들어옵니다. 입 조심하고 사람을 너무 믿지 말아라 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24세 신사생 분들은 차사고수를 시작으로 모든 사고에 노출이 되고 있어요. 출입 왕래를 하거나 여행을 다니실 때 모든 사고에 노출이 되고 있으니 항상 뒤를 살펴보고 앞을 살펴보고 옆을 살펴봐라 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자조심, 길조심, 물조심, 사람조심, 조심에 또 조심을 하셔라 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몸으로 치는 상반기가 될 수 있으니 건강 조심도 조금 하셔라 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젊다고 다 건강한 건 아니잖아요. 젊다고 자만에 빠지지 말아라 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36세 기사생분들은 이직수, 창업수, 동업수가 들어옵니다. 귀인의 발복으로 인해서 동업을 누가 같이 하자고 제의가 들어올 수 있고요. 그리고 이직수가 들어올 수 있고 사람들의 도움과 협조로 인해서 창업수가 같이 들어옵니다. 근데 우리 뱀띠들이 제가 얘기를 해드렸잖아요. 자만심에 빠지지 말라고. 여기에 빠지지 말고 신중히 기하다 보면 사람들한테 인정을 받고 큰 도움을 받아서 내 일들이 쭉 좋게 이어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48세 정사생 분들은 승진수, 이사운이 굉장히 대길합니다. 귀인 발복으로 인해서 사람들한테 인정을 받아서 승진을 할 수 있고 연봉 협상에서 상승수가 들어옵니다. 그러니 대박의 기운, 로또의 기운도 살짝 있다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스카우트 제의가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이직하셔도 매우 매우 좋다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고요. 이사운도 매우 좋아서 원하는 곳으로 매매를 하거나 청약 당첨이 돼서 이사운도 좋게 들어온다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60세 을사생 분들은 낙상수가 들어오니 넘어지고 부딪히고 떨어지는 걸 조심해라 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고요. 사업이나 직장 내에서 배신수가 들어옵니다. 내 오른팔 왼팔이 내 뒤통수를 치는 형국이고 부하 직원이 나를 짓밟고 올라가는 형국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짓밟고 올라오다 보면 내가 공경에 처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 사람들을 경계를 하고 조심을 해라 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고요. 이 공경으로 인해서 회사 내에서 관재 송사가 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미리 예측을 조금 하셔서 대처할 거, 내가 만약을 대비할 거, 이런 것들을 조금 준비를 하셔라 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72세 계사생분들, 이분들은 겹경사가 들어옵니다. 집안에 안 좋았던 것들이 이제는 펼쳐지고 웃음꽃이 만개할 수 있는 상반기가 될 수가 있다. 자손들은 혼인수가 들어오고 손주가 생겨나서 집안에 웃음꽃이 피어나고 묵혀있던 부동산이 특히나 재개발 지역으로 막 될까 말까 이렇게 오가던 그런 곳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확정, 보상 이런 걸로 연이어질 수 있어서 금전의 대박수가 들어온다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고요. 아프셨던 분들, 지병이 있으셨던 분들은 건강 호전세가 보여집니다. 그러니 너무 걱정하지 말고 웃을 일이 더 많다라는 것만 생각을 하시고 사셨으면 좋겠어요. 자, 안 좋은 달은 3월, 4월, 6월, 좋은 달은 1월, 2월, 5월 이렇게 굉장히 많이 좋아요. 이때는 내가 준비해 놓은 것들을 시작하시면 사람들한테 인정을 받고 금전의 대박수가 들어오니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